이쓰리 이천십팔 소니의 컨퍼런스를 한마디로 말하면 거대한 폭격기였습니다. 굵직한 killing title이 하나씩 떨어지며 관객석을 초토화시켰죠. 그에 비해 이번 플스파이브 쇼케이스는 정확도 낮은 기관총 난사로 보였습니다. 굵직한 작품들도 공개됐지만 충격적이진 않은 그런 쇼케이스였죠. 쇼케이스에 나온 게임들을 정리하려니 벌써부터 눈앞이 깜깜해지기 시작하는데 아무튼 시작해보자고요. 지티에이 파이브는 기어코 플스파이브까지 진출하여 플스 쓰리, 포, 파이브의 개근한 게임이 되었고, 마일즈 모랄레스의 등장으로 스파이더버스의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싶었던 마블의 스파이더맨 대신 라쳇 클랭크가 자신들만의 멀티버스를 공개했습니다. 놀랍게도 호라이즌 제로던은 시리즈명이 아니었어요. 호라이즌 투, 포가든 웨스트를 발표하는 순간 그 안쪽에서 등장한 중국 감성에 모두가 두려움에 떨었죠. 누구도 예상하지 못하던 순간 리틀 데빌 인사이드가 튀어나와선 컨셉 아트와 많이 달라진 모습을 남김없이 뽐냈고, 모두가 프롬 소프트웨어의 차례에 엘든링이 튀어나오길 기대했지만 튀어나온 건 데몬즈 소울이었습니다. 캡콤은 할 수 있는 게 리메이크 팔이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증명하듯 마녀와 늑대인간이 등장하는 좀비 게임 바이오하자드 에잇 빌리지를 공개했고, 히트맨 쓰리 오랜만에 돌아온 빡빡이 아저씨는 마천루를 오르고 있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그 외엔 너무 무난무난했어요. 그란투리스모 세븐은 한 시간이라는 짧은 시간을 잡아먹으면서 플레이 영상을 공개했지만 좁은 시야각 때문인지 속도감을 느끼기 힘들었고, 프로젝트 아테나는 짤막한 티저만 공개했죠. 무슨 게임인지조차 짐작이 안 되는 스트레이는 로봇 사이를 고양이가 걸어다니는 알아먹지도 못할 영상을 공개하며 냥이 스트랜딩이라고 조롱받았습니다. 저한테요. 리터널은 마치 렘넌트, 프롬 더 애쉬의 후속작처럼 보이기도 했는데 영상 후반부의 괴랄한 탄막은 니어 오토마타의 악몽을 떠올리게 해줬습니다. 리틀 빅 플래닛의 후속작으로 보이는 색보이, 어 빅 어드벤처는 마치 털실로 하는 마리오 오디세이 같았고, 그냥 양산형 배틀로얄처럼 보이던 디스트럭션 올스타즈는 자동차로 모든 걸 부숴버리는 걸 보여주며 킬링 타임용 게임으로 적합하다는 걸 증명했죠. 케나는 액션 섞은 피크민, 오드월드는 군중제어 횡스크롤 어드벤처, 모든 게임들이 하나씩 내세울 것을 찾는 와중에 굿바이 볼케이노 하이는 툭 튀어나온 아가리 말고는 뽐낼 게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잘 쳐줘도 나이트 인 더 우즈 정도의 게임이겠죠. 고스트와이어 도쿄는 잘 짜여진 컨셉을 쓰레기로 바꾸는 능력을 선보였고, 제트, 더 파쇼아는 몽환적인 트레일러에 신비한 브금 조합이라는 가망 없는 조합을 내세웠으며, 갓폴은 가능성은 충분해 보였지만 군데군데 보이는 프레임 드랍은 아직 이 게임의 출시가 멀었다는 걸 알려줬습니다. 솔라이시는 저니 같은 게임인가? 하고 방심하게 해놓고는 우주 스케이팅을 시작했으며, 갑자기 등장한 플레이스테이션 로고에 모두가 플스파이브의 외형이 드디어 공개되나 했지만 눈치 없이 튀어나온 아스트로 플레이룸에 분위기가 싸해졌죠. 엔비에이 형은 들어가 있어 뒤지기 싫으면. 벅스렉스는 정신을 갈갈먹는 듯한 괴랄한 컨셉을 선보이며 어릴 적 핑구를 보다가 약바른 바다표범을 발견했던 트라우마를 또다시 상기시켜줬습니다. 데스루프는 베레스가 아직 존망하지 않았다는 걸 알려줬고, 그 다음 순간 프래그메터가 프레이를 떠올리게 하며 나를 고통에 빠뜨렸어요. 사실상 이러한 게임 발표들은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의 외형 공개를 위한 오프닝쇼 같은 느낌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공개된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의 외형은 엄마가 시장에서 사온 꽃병이었습니다.